보통 이게
어, 주인님, 주인님 괜찮으세요? 주인님.
진짜 주인님 좀 진상이신 게 이게 왜냐면 주인 항상 <laughs> 저희가 이렇게 좀 나오긴 합니다. 조금 여기까지만 좀 와줄 수 있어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 메인 이벤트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남았죠. 예. 아, 메인 이벤트가 남았는데 벌써부터.
캬캬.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이크 켰죠? 예, 예. 아유. 일단 우리 스맵님 또 오랜만에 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아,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피파가 아니죠.
어.
에프씨 온라인 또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는데요. 맛있는 팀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또 스맵 하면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낭만. 본인 팀을 항상 좀 낭만으로 맞췄었잖아요. 기억나시죠? 항상 현역 느낌으로 또 가고.
그쵸, 그쵸. 제가 또 사람들과 다른 거 홍대병이 좀 있기 때문에.
음. 어.
네.
오늘은 약간 이제 밥을 먹고, 그 다음 팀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에프씨 온라인 여자 스트리머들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음. 명성이 자자하더라고요. 여자 스트리머들이 너무 잘한다고 지금.
아. 예. 스맵 하면은 현질했을 때 보통 이제 세 배 정도 떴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때 진짜 화냈잖아.
세배, 세배 떴어.
어, 어우, 되게 감사합니다, 형님.
그때 방송화 아니고 진짜
예, 진짜
예.
화였거든요.
찐텐 나오긴 했습니다 그때.
요새는 얼마가 뜨냐면 기본이 이제 삼천 배. 진짜 많게는 뭐 한 육천 배.
어, 오늘 그러면 믿어도 되겠죠?
믿어도 됩니다. 예, 오늘은 아마 패키지도 좀 잘 띄워서 진짜 좀 팀도 잘 맞춰가지고 아까 우리 백 개 쏘신 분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
예.
스맵 유튜브에서 피파 보고 싶다.
아, 제가 유튜브가 큰 게 제가 롤 프로게이머인데 피파하면서 되게 커졌었거든요.
예.
제가 그 유행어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친구들한테서 나온 거거든요. <laughs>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공격수, 뭐 킬리안 음바페, 혹은 뭐, 뭐 필 퍼킹 포든, 뭐 이런 것들이 친구들이랑 하면서 나왔던 그런 바이브고, 최근에 그 뭐, 뭐 맨시티 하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어, 어. 음, 음.
그 친구가 뭐 도쿠 쓰면서 이제 골 넣으면은 덕후 도쿠 습하 뭐 이런 식으로. 네. 뭐 덕후 덕후 습하.
아.
그럼 옆에 친구가 좀 찐텐 내거든요.
예.
씨발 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어. 요새는 진짜 경기할 때 디코 없으면 재미없어.
음.
맞아요, 딛고 있어야 돼요.
어, 옛날 우리 그때 그 감성 좋았잖아. 근데 메비가 이제 좀 여러분들 하면은 이제 나랑 좀 경기를 해서 이제 서로 호흡을 좀 맞췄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뭐 이거 레알로 가야 되나 이거? 왜냐면 뿌꾸 형님이 또 지디거 그렇게 좋아하셔요. 지디거한테 막히는 걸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오늘 한번 시청자분들이 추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전 무조건 현역을, 현역으로 가고 싶은데, 예, 무조건 현역.
올 현, 현역.
뭐 레전드 조금 뭐 섞고 이런 거 재미없고요.
음.
그냥 현역으로 가고 싶은데 조건이 있어. 그래도 이 이 티어들과 상대할 만한 팀, 약간의 성능은 나와줘야 된다.
끝났어. 다 짰어.
다, 다 됐어요? 그럼 다, 다 됐어요?
다, 다 짰어, 다 짰어.
그리고 전 쪼꼬미들 좋아하거든요. 쪼꼬미들. 예, 쪼꼬미들.
쪼꼬미들.
드리블, 드리블.
바르셀로나 어때? 바르셀로나. 레이민 야마오. 비제이 새끼들 겁쟁이를 아무도 안 써.
내가 한번?
약발 삼.
그치.
너가 앞장서는 거야. 네가 콜럼버스 되는 거야.
근데 현역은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약발 삼 정도는 돼야지 맛있게 쓰는. 약발 삼이면 왼발은 칠이야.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맞아 맞아.
예.
어.
어, 그래도 좀 얘기가 되는 친구가 같다.
그쵸.
잔바리들 와가지고 좀 헛소리하고 그러면 헤드락 마렸거든.
예. 이게 애정으로 가는 거거든요, 사실. 뭐 팀이 비싸고 뭐 능력치 전 이런 거 몰라요.
오, 오.
애정, 애정으로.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몇 명 있었어. 광모 씨랑 뭐 있는데 이제 막상 그렇게 맞추고 갔어.
아,
그럼 집에 가서 다음에 스쿼드로 들어가 보면은 갑자기 양발잡이가 딱 들어가 있고 <laughs> 선수 원래 쓰려고 했던 선수 팔려져 있고 다른 선수가 딱 들어가 있.
네. 저는 그럴 리 없어요. 저는 뭐 시청자분들이 달글리시 빨리 쳐봐라. 한번 스탯만 봐봐라.
어, 어, 그래.
기다려달라. 내 손, 내 손가락으로 커버하겠다.
이번 합방은 좀 다른 것 같아. 이 사람은 진짜 같아서. 제가 알기로 스맵 본캐가 십 조였는데요.
<laughs> 네.
오십만 원 현질하셔서 십 조를 얻으셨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전역하고 나서 이제 다 팔고 가니까 이제 이십삼 조 정도가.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요 팀으로도 민교랑 좀 비볐다는 거.
예? 이십삼 조로요?
네, 이십삼 조 그 팀으로.
오, 잠깐만.
네.
이거 보면 지금 잡아. 잘 봐. 하나, 둘, 셋, 넷, 여덟 경기를 해서 세 판 정도 잡았다.
네, 그쵸.
그러니까 예전 실력 플러스 <clears throat> 낮은 구단 가치로 어, 잘했다. 어...
조금 연습하다 보면 금방 올라오지 않을까.
어.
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 우리 스맵 오백만 원. 야, 이거는 사실 만약에 나 내가 진짜 잘 뜨면 삼백 조야. 그때 네가 아니야. 음바페 상가 쓰던.
전 지금 너무 설레요. 에프씨 온라인 하면서 그런 팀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항상 뭐 음바페, 뭐 벨링엄 쓰고 싶다. 그럼 삼 카 아니면 일 카.
어. 어. 와. 에스에스엘 마지막 포함해가지고 십오 포인트 한 네 개 정도면 괜찮나?
네 개. 네 개 정도면 형님 근데 그거는 진짜 잘 뜬 거죠.
네, 네 개. 근데 얘 아이디가 존나 똥캐야. 전설적으로 내려온 똥캐. 이 아이디보다 사실 패키지에서 잘 못 뜬 사람은 내가 못 봤어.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개척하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가 운명을 개척해야 됩니다.
이 아이디가 잘못된 건지 까는 사람이 잘못된 건지. 이거 제가 한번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많이 안 가요. 한 열 번 내외에서 끝내.
열 번 내에서.
네. 자, 끝내버릴까?
까비!
음,
이게 몇, 뭐가 나와야 좋은 건가요?
아, 요게요. 에스에스엘이 뜨면 돼요. 요, 요 색깔, 요 색깔.
에스에스엘.
요 색깔이 뜨면 끝나.
오.
어우.
원래 이게 잘 안 나오는 거잖아요. 원래.
아이, 아이, 아이.
원래가.
예.
네. 원래 이렇게 성의 없이 까시는 거예요. 네.
그럼 이게 어떤 형상화를 시킨 거예요? 이거 작전 이름이 있나요 지금? 이 아, 야작!
야추 작전이라고. 예, 예, 예.
열두 번째시고.
자, 카운팅을 하고 계신.
왔다!
끝내버려.
아,
그래!
에스엘.
와우!
아니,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요거는 그냥 일 포인트 정도.
아, 요거 아, 일 포인트 정도.
예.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힌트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한번 눌러보고, 그 다음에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넙니다.
보고.
예, 이러면 이제 아마 이게 L로 바뀌어 있는데 에스에스엘? 아예요.
아, 까비요.
스맵님은 잘못이 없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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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요?
아니 뿌꾸님 눈치 보지 마세요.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야, 왜 이래, 애들 몇 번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재밌네요.
왔어, 끝났어.
끝나가? 아!
아, 나 머리 지끈거려 지금.
나올 때가 아!
왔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야, 이거는 근데 너무 제가 어, 좀 창피하네요. 이거는 아, 이 아이디에 진짜 우리가 범인을 찾고 있는 거라면, 그러니까 봉훈 씨가 한번 예, 예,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Real! Fucking shit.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뿌꾸님 잠시만.
빠친코는 그냥 자신감이야. 그냥 앞에 밀고 나가면은 아, 어, 유봉훈 씨가 요새 조금 치는 건가? 잠깐만.
음, 시끄러!
왜, 왜 이렇게 못 이게. 그냥 저는 잘 뛰은 건 아니에요. 평타. 이 정도가 원래 평타 이 정도가 이 정도.
와.
한 번만 제가 다시.
좀 성의 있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등 맞아.
네, 성의 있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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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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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분명히 원래 할 때 잘하는데 왜 이렇게 이게 주인분께서 막 저를 이렇게 못 살게 구니까 제가 <laughs> 이게 예, 예.
아니 아니 못 살게 굴게 아니에요. 지금 뿌꾸님이 저를 못 살게 굴고 계세요 지금.
잠시만요.
이건 끝났지.
일단 아! 아, 잠시만요. 이게 아, 왜 내가 자꾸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잠시만요. 가운데 설마 등잔빛이 얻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와, 에스엘조차도 못
와, 근데 이거
이제
먹는다.
잠시만,
누를 게 별로 안 남았거든요 지금 이제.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건
퍼킹 쉣, 이게 왜? 잠깐만, 이게 아 잠깐만, 씨발로마가 아니라 얘들아, 이게 왜냐면 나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그냥 막 누르는 게 아닌데. 등잔빛? 아!
지금 누를 데가 별로 없다고요 이제. 공간이.
아.
완판보이! 이번에는 그가 증명할 차례입니다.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주인분이 한번, 예.
오, 주인분.
근데 이거 잠깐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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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서 아이디는 문제가 없다니까요.
야, 이 사람 완전 크랙 플레이가 뭐냐면 봐봐. 얘를 안 누르고 여기 갔던 거 완전 크랙 플레이인데 이거 이거
아니 전 저런 힌트 안, 안 믿어요 저는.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북근이 배운 대로.
시원시원하게요 시원시원하게.
얘를 안 누르고 크랙 플레이. 어, 어, 어.
어.
어, 이거 모양 좋다. 모양 좋다. 모양 좋다. 모양 좋잖아. 아. 어, 이거 오징어 전법도 안 되면 잠깐만. 아, 아!
넌!
아! 씨발 일부러 이질하는 거지. 나 좆되게 하려고 잠깐만 왜 이래 나만 이래 왜 이거. 눈길 주지 마. 눈길 주지 마.
왔다. 와!
혼자 독단적인 판단으로 누르신 거고요.
오.
아니 다르구나 이게.
초반에 빨리 먹으면 다음이 무조건 좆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한 번만 저한테 믹슈님한테 한 번만 기회.
아이씨!
예, 한 번만.
그럼 얘를 먼저 한번 누른 다음에
야, 이거
야!
와우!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동생을 그냥 죽이겠다는 건데 그분이 이제 백 개 나오면 다 해야 돼.
두치야 보고 그놈의 젖꼭지 좀 버려. 이거 두 개 좀. 왜 자꾸 꼭지를 노려 자꾸.
왜 이렇게 시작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어?
아, 제가 이제 여기 좀 안 누르면 안 되는 병이라서 <laughs> 여기도 충분히 여러분들 예, 예, 예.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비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자, 메바 위에 비피 잘 봐.
위에 비피가
바뀐다 이제 이제 바뀐다.
어, 위에 비피 잘 봐. 자, 이제 네가 이십삼 조에서 시작된다. 이십삼 조에서 먼저 비피 오십칠 조 봤지? 자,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네요. 예.
자, 메바 여기 또 있다. 끝난 거 아니잖아. 자, 육십육 조까지.
육십육 조. 예.
오, 요거 별로 안 좋아하네.
아니 아니 아니.
자, 주인님이 기준이 되게 높아요.
이기는 거야.
왜냐면 주인님은 유튜브를 많이 보신 분들이라서 막 구백 조, 천 조 대 구당아치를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예. 상자 하나만 제발!
백오십만 원만 들어와봐.
왔다.
제발, 제발, 제발 상자 하나만!
상자를 깔아 이제 상자 상자. 뜨긴 떴는데 이게 이제 이게 치어러 아니면 또 이런 데서 가면 삼십오 조 이런 것도 있긴 해.
아, 그건 cheer up 상자. 저희가 원하는 그게 아니라.
아 근데 맛있긴 하지. 그건 보여줬으면 좋겠다.
삼십오 조.
삼십오 조 세 개? 세 개 좀 그렇고 두, 두 개 정도만.
그러면 아, 형이 약간 이 마음이었구나. 주인분이 너무 유튜브만 보다 보셔가지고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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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원래 다 뜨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보니까 다 뜨던데?
근데 우리가 이것만 하지 말자.
분이구나.
세 개를 다 까는데 사십오 조라는 금액만 보장하는 거야.
아, 잠깐만.
그것만 아니면 돼.
에이, 그런 건 재미없죠.
어.
나왔다.
왔다 왔다 왔다.
사십오 조.
보통 이게 주인
어 주인님 주인님 괜찮으세요? 주인님.
진짜 주인님 좀 진상이신 게 이게 왜냐면 주인 항상 <laughs> 저희가 이렇게 좀 나오긴 합니다.
예, 이게
이게
아, 예,
정백이네요. 이게
이게 지금 지금
진짜로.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저희가 가야 될 길이 여긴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너무 헤매고 있는 상황이라 예, 조금 여기까지만 좀 와줄 수 있어요.
아, 그런, 아, 그런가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 메인 이벤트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남았죠. 예. 아, 메인 이벤트가 남았는데 벌써부터
아니 이거 여러분들 그래도 비피보다 훨씬 좋은 건데 이거 무슨 소리야? 까볼게 그냥.
와!
돌아가지?
이거 그거 아니야? 쿠냐? 쿠냐 좀 비싼데?
쿠냐? 쿠냐가 육 조. 아, 쥐, 야, 진상 맞아. 야, 보내. 야, 진짜 많이 나왔어.
이제 놀랄 일만 남았다. 요거
요게 찐또백인가요?
영원 농축액.
리얼.
농축, 와, 그래요?
자, 우리 세 명이니까 하나씩. 여기 주인공이시니까 오늘 마지막 개봉하시고요.
예. 여기는 뭐가 떠야지 또 맛있는 건가요?
여기는 요거 일 번 나오면 일단 최소 우리가 뭐 한 못해 사십 조 이상 뽑을 것 같고, 예.
사십 조 이상.
요런 거 뽑으면은 여기선 이제 백 조. 아니. 근데 이제 나머지는 이제 솔직히 나와도 그냥 우리가 그냥 아이씨 박수인데 비피가 나오면 그냥 죽방.
그대로 그냥 뭐 형 동생 이런 거 없이요.
예. 형성성이 있어.
카드는 우선 제가 뽑고 싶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요거 별로예요?
재밌다. 오, 거기에 호날두랑 메시 있어가지고 막 천오백 조 막 칠백 조 이래버리는 카드가.
그러니까 가장 저는 높은 산을 보는 거예요. 높은 산.
오.
이 둘 중에 하나 먹겠습니다. Top price 십 아니면은 이 삼십오. 이 둘 중에 하나로 갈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
어, 뽑았네요, 뽑았네요. 원하는 거 뽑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단 잠깐 타임.
달글리시
어? 리버풀 하나로 나왔어? 리버풀 리버풀 사십사.
얼마야?
오케이! 어, 사십 괜찮아. 그냥 평타야 솔직히. 사십 조면 우리 욕하면 안 돼. 네.
어제 not bad잖아요, 사십.
사십 조면 사십 조면 솔직히 그냥 훈방 좋지.
Not bad. 아, 형방 좋지.
예. 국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국화.
예. 국화에서 육십 조 이상 한번. 자, 야, 나야!
오.
아, 이거 뭐야? 쉬알류잖아 이거. 이씨. 잠깐만, 유 선수 얼마야 요새? 나 우리 메비한테 요거 하나 기대해주고 싶다. 안정 백팔십구 조.
오.
시원시원하네요.
요거 한번 깔끔하게 말아볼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 메비 저녁 선물 한번 가자.
스맵 단지가
싸라!
살라! 어?
오, 주열로 떨어졌나?
이게 나온다고?
살라 주엘 얼만데? 오십 조!
와!
이건 선수 완전 리버풀.
네.
요것도 사십 조씩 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우리 두 개는 지금 잘 떴어. 본인만 잘하면 돼.
응?
삼십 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나랑 봉훈이는 막 오십 조 사십 조 띄우고서 이제 서로 막 리버풀? 달글리시, 러시, 살라?
이거 운명인데?
쓰리톱이 벌써 나왔는데요? 예, 예, 벌써.
그리고 지금 이백오십 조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구단 가치는. 바르셀로나 하나 맞추고 리버풀 하나 맞춰서
어, 그것도 괜찮다.
비교.
시청자분들 어, 비교군을 한번 딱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한번 저희가 현역 스쿼드 두 개를 한번 짜볼 건데요.
옛날에 이제 사일사일을 고집해왔었는데 어차피 이왕 현역으로 가는 거 현역 팀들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예, 그런 스타일을 제가 좀 맞춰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음. 와. 오, 되게 재밌고 되게 낭만 있다.
네네.
그러면 일단은 먼저 바르셀로나부터. 일단 뭐 여기는 정해져 있을 것 같아. 레반.
레반의 돈을 아껴야 돼요. 레반도프스키가 우리가 지금 갈 수 있는 금액으로는 찍어 누르는 레반은 못 가요.
어.
음,
받아먹기만 하면 되는 정도로 날개를 세게 가는 거지. 너 또 드리블 좋아하니까.
예, 날개. 음.
골만 넣으면 된다니까. 골만 넣으면.
오.
예.
어차피 이 친구는 가만히 서 있는 친구니까.
이 친구로 뭐 하려고 하면 안 돼.
예.
욕심이야 그거.
아, 전 근데 금카를 처음 써봐요.
진짜?
이런 사람이 좋은 팀까지 가게 되면 진짜 잘할 것 같은데 느낌이. 맨날 은카만 해도 만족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윙어인데, 그러면 이제 하피냐와 야말로
좀 세게 가야죠. 너 숫자 보여 지금 이거? 그냥 죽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쪼꼬미들.
윙에다가 좀 드리블 좋아하시니까 투자해주고.
예. 아, 너무 오십오 종. 와, 양쪽 윙이 뭐.
이게 약발이 삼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스피드 백오십은 나오네요.
그러니까 약발이 삼이라는 소리는
저런 거.
네.
주발이 칠이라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못 막아요.
어.
그러니까 야말 왼발로 때릴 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못 막아요.
아, 알아도 못 막는.
알아도 못 막는 그런 플레이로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요거까지 느낌은 지금 뭐 상당히 매력적이긴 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봐야 되는데 페드리가 일단 가격이 좀 나가요. 우리가 이백오십 조 봐야 되거든.
예.
페드리가 팔십오 조입니다.
잠깐! 양발 당연히 좋죠.
어,
팔십 조만큼의 중거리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패스 잘하고 드리블 체감 좋을 거면 메달리스트 페드리로도 충분하다. 그 드리블 스탯 보세요.
어 그러네.
백사십사.
드리블 백사십사긴 하네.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더용을 어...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 수비되는 사람이 없어요.
얘를 이제 볼란치에다가 좀 써야 되는 약간 이런 느낌. 쿤데랑 일단은 여러분들 아라우오만 일단 넣어놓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챔스 정도로.
아, 챔스 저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니 이제 실축에서는 쿤데가 어디 뛰나요?
오른쪽.
오른쪽?
풀백.
풀백으로.
어.
음, 예, 풀백 가야겠는데요 그러면? 섹시한데요 팀?
아, 근데 쿤데가 너무 비싸다. 윙백에 써야 되는 거 치고는 너무 비싸다 보니까. 왜냐면 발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조인데 쿤데가 이십오 조 해버리니까.
이십오 조.
만약에 여기에다가 좀 싸게 해서 에릭 가르시아나 아까 걔 이니고 마르티네즈를 국화 정도 쓰고 풀백을 좀 내려버리는 거지, 시즌을.
근데 저 친구 아까 그 거북이 아니었어요?
맞아 맞아.
네. 견, 견제하시는 거예요?
어떤 거, 이 친구? 아니요, 견제하는 게 아니라 혹시나 또
저 다음 주에 또 뭐 같이 뭐 롤팀 대 뭐 피파팀 해가지고 그거 견제해서 일, 일부러 이러시는 거예요? 다 보여요. 저는 다 보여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저는 좀 추천하는 스타일이 하나 있는데 그냥 좀 거세하고
네. 네네.
어 거세하고
살짝
쥘쿤데 센터백 넣고 가비 풀백.
어 잠깐만, 그럼 한번 넣어만 볼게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풀백 가시죠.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에릭 가르시아.
네, 가르시아로 한번.
근데 이런 건 상관없으시죠? 센터백에 우리 이제 보통 에프씨로 하는 유저분들이 바뀌죠.
네.
여기가 이십 조 대, 여기가 삼 조 대인데 센백 삼 조에다가 풀백
아, 그런 건 상관없어요.
아무리 봐도 이거 진짜 잠깐만 진짜
이백오십육 조에 이백칠십오.
똥구렁 애가 좀 놔줘야 현역이고 발도 한쪽이 조금 이상해줘야 현역입니다.
어.
멋을 생각하는 거지. 멋.
음,
그럼 난 바르셀로나.
엠유티 뭐 잠깐만.
멋.
멋은 바르셀로나 한 표.
멋.
어.
저는 바르셀로나.
저는 개인적으로 리버풀 했으면 좋겠어요. 아직은 이 티어분들 많이 안 해봤잖아요. 이게 사람이 계속 치다 보면은 꺾인단 말이야.
음,
어느 정도 성능이 그래도 보장돼 있는.
음.
지금은 리버풀 맞는 것 같긴 해요.
제가 하는 팀들은 아니에요. 뭐 <laughs> 알아서 그렇죠.
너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니 그래도 오늘 제가 주인공인데 부계정, 부계정으로. 예, 부계정으로 사용한다면, 그리고 제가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한번.
부계정으로. 아, 저는 바르셀로나 잘 쓸 것 같아 솔직히. 왜냐면 각포 저것도 체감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사실 저기서 볼만한 거 살라밖에 없어.
네가 체감적으로 쓸만한 거는.
음.
너는 하피냐랑 야말 저 둘로는 많이 휘저을 것 같고, 페드리도 체감도 좋아. 좀 돈 더 모아서 페드리를 좀 업그레이드하는 한이 있더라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은 있긴 하지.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이제 쿤데랑 저 에릭 가르시아의 가격대가 이게 어쩔 수 없이 현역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저 부분은 좀 아쉽기는 한 것 같기는 해요.
짜면서 느꼈던 건 리버풀을 해야지 대등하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경험이 됐습니다. 예.
어, 봉훈님께서 가슴을 또 올려주셔가지고 바르셀로나 가겠습니다.
와, 쉣!
와우. 드리블 and 치키 and 차카로.
현역만 써야 되는 상황이면은 약점이 존재한다는 거야. 하지만 낭만으로 그 약점을 커버하는 거잖아. 막상 붙으면은 경호가 더 잘할걸? 오늘 스맵이 이길 때마다 이십만 원씩 챙겨드리겠습니다.
진짜요?
다섯 번 다 이기면 백만 원.
전 개인적으로 오늘 이제 저랑 붙으실 분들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본인들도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저랑 하고 아 진짜 이 사람 뭐 일 년 육 개월을 피파 안 했는데 어, 왜 내가 이 사람한테 지는 거지?
아, 아,
이런 생각 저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왜냐면
아. 지금 요 말, 요 멘트 기억해 주시고요. 나원경 나오고요. 은혜 나옵니다.
어우, 잘하는데?
은혜. 여기는 좀 그래도 그나마 이 멤버 중에서 가장 약체라고 평가되는 카민.
아 카미님이 첫 번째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안 됩니다.
아니 아니.
하리.
아, 저 좀 잘하는데?
마지막 다섯 번째, 이번에 챔피언스를 찍은 큐알.
큐아리 같은 경우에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상대 전적이 백칠십 승 이 패 정도 되거든요.
오!
예, 한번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네, 파이팅!
아니! 지디!
리어요.
Cute하시다. 슛 때리는 방법을 잃어버리셨네.
와, 시야가 재밌네 이거. 이거 시야 재밌어.
세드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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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음, 음.
<laughs> 페드리!
세드리!
와!
오, 잘했다.
왜요?
그냥 편하게 하는 거예요, 편하게. 네. 에이, 키컨. <laughs> 에, 사말.
또 느낌이 있어서.
갱!
사미 사말!
어, 맛있어.
날목 하나 할게요! 아, 사라오!
사라우호! 아, 이거.
아니 이거 근데 원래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이분 위에 위에셔요. 위에서.
와!
네.
와, 씨.
다 보여요. 다 보여요. 그냥 위에세요. 저 이분은. 네, 위에세요.
이겼어, 이겼어!
네, 위에세요.
아, 재밌어. 야,
아이고, 드리블 진짜 잘한다.
가라.
와, 근데 드리블 잘했다, 근데 이거.
기억해놓으세요. 진짜 이거 오늘 당한 수모는 갚으셔야 됩니다. 당신 이 사람한테 박살 난 겁니다. 기억하세요.
괜찮으세요, 선생님? 진작 나가셨으면은 삼 대 영인데 괜찮으세요, 선생님?
그거 아니 잘했어.
네, 당신 은혜.
네, 님. 네. 네, 알겠습니다.
왜요?
아이씨, 그래. 아이, 아, 군대, 군대.
네.
아, 꼭 기억하시고 밸런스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예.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
봐봐, 지금 너가 못한다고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잖아.
따잇?
봐봐.
라고 생각. 따잇.
어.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뵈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더 귀여워졌어. 어떡해, 스맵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늘 해보니까 조금 열심히 <laughs> 하긴 해야겠네.
다시 조만간 여러분들 어, 스맵의 모습을 저희가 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합방 재밌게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스맵 팬분들도 또 이제 롤도 하고 피파도 하니까 좀 많이 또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